안녕하세요. 집파는 아저씨입니다. 오늘의 집은 부천 신곡동 더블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주거형 오피스텔입니다. 십오 층 삼십 세대로 되어 있고요. 현재 십이 층, 십사 층 잔여 단 두 세대만 남아 있습니다. 분양이 잘 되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. 서두르셔서 보러 오세요. 삼십 평의 넓은 집이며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베란다 하나로 되어 있고요. 주차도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. 넓은 거실의 전망과 채광이 아주 좋으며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, 공기순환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오늘의 집은 모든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과 난방 조절기까지 설치되어 있네요. 현대식으로 아이오티 비디오폰, 보일러 컨트롤러 설치되어 있고요. 대면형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 잘 설치되어 있고 화력 좋은 삼급 가스레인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위치는 부천역과 소사역 도보 오 분 거리밖에 안 걸리고요. 더블 역세권으로 인프라 형성도 없는 게 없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제일 중요한 가격은 삼억 중반대이고 입주금은 영 원, 전액 대출 가능하며 세금까지도 전액 영 원, 면제로 몸만 오셔도 되는 집이네요. 저희 전액 대출 가능한 부동산에서 조건이 안 되시는 분들도 내 집 마련과 일 금융권으로 추가 대출까지 도와드립니다. 일억 대출 시 월 오십만 원 정도 나가시니 현재 내시는 비싼 전세이자 월세로 남의 지갑만 채우지 마시고 비교해보세요. 대출 전담팀이 따로 있고 대출도 같이 도와드린 부동산이어서 조건이 안 되시고 다른 곳 부결되신 분들까지도 담보대출 가능하게 해드려 내 집 마련과 추가로 집 담보대출보다 저렴한 삼에서 사 퍼센트대 저금리입니다. 일 금융권으로 개인 여유자금도 최대 일억 원, 미성년자 다자녀 있으신 분들은 이억 이천만 원까지 나오는 상품으로 도와드립니다. 그 자금으로 기준 높은 고금리 대출 대안도 가능하시고요. 개인 여유자금으로도 활용 가능하십니다. 에이, 은행에서도 안 되는 걸 부동산이 어떻게 하고 계시죠? 안 되는 일이면 제가 매일같이 얼굴 보여드리면서 같은 설명 안 드리겠죠? 다 가능한 상품과 방법이 있습니다. 부동산 경쟁 속에서 저희도 계약을 성공하기 위해 대출 전담팀이 따로 있는 부동산이고 가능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도 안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회생, 파산, 연체는 불가능하시고요. 이외의 분들은 내 집 마련과 일 금융권으로 대출 나오니 추가 여유금까지도 받아가셨습니다. 은행에서 안 되셨던 분들도 저희 쪽 오셔서 집 계약과 추가 대출까지도 성공하였습니다. 상담하신 날 십오 분 안에 가능 여부 확인시켜 드릴 수 있고요. 통과되시면 고객님은 현재보다 월 납입금은 줄이면서 내 집 마련까지도 할 수 있어서 좋고요. 저희도 집 계약을 할 수 있어서 도와드린 겁니다. 무료 상담은 안 되시면 그만이니 편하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